여러분은 예수를 믿고, 아니 예수를 믿기 전에도 여러분의 삶의 목마름을 무엇으로 채우며 살아오셨습니까? 그 목마름을 채우기 위해서, 채우기 위해서 우리는 얼마나 부단히 살고 부단히 노력하고 부단히 열심히 사셨습니까? 그러면서 우리는 끊임없이 쫓기는 인생을 살고 또 조급한 인생을 살고 그러면서 또 뒤처질까 봐 불안한 인생을 살고 목표를 성취하지 못하면 두려움 속에 살고 우리가 계획했던 대로 되지 않으면 또 절망하며 사는 것이 우리 인생 아닐까요? 내 삶의 목마름, 내 인생의 목마름, 내 육체의 목마름을 채우기 위해서 여러분 지난 한 주간도 그렇게 부단히 살지 않으셨나요? 많이 채우셨습니까? 많이 채우셨습니까? 채우니까 어떻습니까? 행복합니까? 육체적 목마름을 채우니까 행복합니까? 다음날 되면 또 마치 그냥 물 빠지듯이 쑥쑥 빠져버리고 다시 공허함과 허전함, 고독함 속에 있지는 않습니까? 오늘 제가 여러분과 나누고 싶은 것이 이 그림 속에 있어요. 여기 본문에 나오는 그 사람도 여러분이 잘 아는 사람이고 성경에 등장해서 한 번 등장하고 우리에게 아주 쇼킹한 내용을 전달하고 사라져요. 이후에 이 사람 등장하진 않아요. 오직 이 그림에서만 등장해요. 그리고 사라져요. 근데 이 그림에서 이 사람이 가지고 있는 목마름이 뭐고 왜 그렇게 목말라 했는가? 그래서 그 목마름을 채웠을 때 반응은 어떠했는가? 그리고 그 안에서 그가 느낀 것은 무엇일까? 한번 같이 고민해 봤으면 좋겠어요. 첫 번째, 삭개오는 누구인가? 삭개오는 누구인가? 일 절 이 절에 보면 예수께서 여리고로 들어가 지나가시더라. 삭개오라 이름하는 자가 있으니, 이렇게 나옵니다. 이 삭개오란 이름이 뭐냐는 거예요. 삭개오란 이름 뜻이 뭐냐면 순결하다, 순전하다, 청결하다, 정의롭다 뜻이에요. 정말 그렇게 살았나요? 그렇지 않아요. 부모는 그 아이를 통해서 기대했던 거죠. 순결하고 정의롭게 살기를 기대했는데 이 아이는 훗날 자라서 순결한 것이 아니라 부정하고 또 불의하고 부패하게 살았던 겁니다. 성경은 의도적으로 그 이름을 우리에게 알려주면서 그 뜻이 무엇인지 알려주면서 이 사람이 어떤 삶을 살았는지를 우리에게 강조하는 거예요. 삭개오의 직업이 뭡니까? 삭개오의 직업이 뭔가요? 여러분이 아는 세리장입니다. 이 절은 이렇게 말합니다. 삭개오라 하는 이름하는 자가 있으니 세리장이요 또한 부자라. 강력한 힘을 가졌고 강력한 부를 가진 사람이 이 삭개오인 거예요. 그러면 얼마나 세리 때 로마 정부에 충성했고, 그죠? 그러면 그 충성하기 위해서는 로마 정부에 뭘 갖다 바친 거예요? 세금을 갖다 바쳤잖아요. 자기 돈을 갖다 바쳤을까요? 아니면 여리고에 사는 사람들을 착취하고 학대하고 그래서 갖다 바쳤을까요? 후자겠죠. 이렇게 삭개오가 부자가 됐어요. 그러면 왜 그렇게 삭개오가 부자가 되도록 몸부림치고 치열하고 처절하게 살았을까라는 거예요.
왜 그랬을까? 성경은 이렇게 말해요. 삼 절에 그가 키가 작다 이 말을 해요. 그럼 우리는 이런 생각하죠. 아이 도대체 뭐 키가 얼마나 작아서 그렇게 그것이 자기에게 열등감이 되고 컴플렉스가 돼서 저렇게 삶이, 사람이 그렇게 뒤집어지고 바뀔 수 있어? 자기 이름과 전혀 정반대들의 삶을 살 수 있어? 우리가 이럴 수 있어요. 사람의 감정설은 에이 그런 것 같고 내가 생각하는 것보다 더 미묘하고 오묘해요. 그래서 사람의 감정설은 그 사람의 상황, 환경, 감정 따라서 그것이 소소하게 생각하고 쉽게 생각할 수 있는 것이 그에게 크게 작용할 수 있는 거예요. 도대체 얼마나 작을까 성경은 말하지 않아요. 근데 어떤 신학자들이 그렇게 말해요. 삭개오 키는 아마 백사십에서 이하였을 것이다. 삭개오는 어쩌면 이게 키 작은 것이 자기에게는 인생의 루저처, 패배자처럼 자리 잡은 거예요. 삭개오는 그 순간부터 아마 그랬던 것 같아요. 나를 무시해 너네가? 나를 향해서 그렇게 함부로 말을 해? 나를 조롱해? 내가 키 작다고? 그래 두고 봐. 그럼 내가 너희들보다 힘을 가질 거야. 내가 너희보다 권력을 가질 거야. 근데 유대인이란 말이에요. 당시 로마가 지배하는 시대예요. 로마가 지배하는 시대에 로마 시민도 아닌 사람이 어떻게 사회에 성공할 수 있겠어요? 할 수가 없는 거예요. 그러면 삭개오가 취할 수 있는 방식이 있었겠죠. 그가 쓴 방식이 바로 세리였던 거예요. 내가 뭐 어떤 수단과 방법을 통해서라도 내가 세리가 돼서 내가 세상에서 정말 떵떵거릴 정도로 부자가 된다면 사람들이 나를 이런 나를 무시할까? 사람들이 이런 나를 함부로 할까? 그러지 않을 거야. 사람들이 절대로 함부로 하지 않을 거라고 생각한 거예요. 부를 채우고 권력을 누린 거예요. 시간이나 스토리쟁이 됐어요. 이 정도면 야, 사람들이 나를 어떻게 보리라? 대단히 보리라? 위대해 보리라? 높이 보리라? 함부로 하지 않으리라 했더니 그런 상황 속에서 삭개오가 있었던데 어느 날 삭개오를 향해서 유대인들을 얘기를 들어보니까 칠 절에 보니까 많은 사람들이 그를 수군거리면서 죄인이라고 비난하는 거예요. 삭개오는 이 순간에 모든 것을 얻었다고 하는 순간에 모든 것을 잃어버린 거예요. 자기는 그 목마름을 그렇게 세우면 사람들은 나를 함부로 하지 않을 줄 알았더니 오히려 그 과정 속에 삭개오는 더 유대인들에게 여리고 있는 사람들에게 비난과 더 이 경멸의 대상이 되어버린 거죠. 이런 삭개오는 두 가지를 잃어버린 거예요. 첫째는 하나님을 잃어버린 거예요. 두 번째는 자기 민족을 잃어버린 거예요. 이런 삭개오가 이랬을 때 삼 절 사 절 보세요. 그가 예수께 어떠한 사람인가 하여 보고자 하되 이거예요. 지금까지 자기의 시선을 어디다 뒀어요? 부와 권력에 둔 거예요. 그러면 사람들이 나를 함부로 하지 않으리라고 생각했던 거예요. 하지만 어느 기점에서 보니까 그 높은 자리까지 올라가고 세리장까지 올라가서 많은 권력과 부를 취했지만 사람들은 그를 삭개오를 존중하지도 않고 인정하지도 않는 거예요. 삭개오는 그 순간에 인생의 한 현장에서 그 순간 멈춘 거예요. 이게 아닌데, 이게 아닌데 하는 순간 그에게 들려온 소리가 있었던 거예요. 뭐에 대해서? 예수에 대해서 들려온 거예요. 예수에 대해서. 내가 지금까지 세상 소리만 듣고 내가 세상 것만 보면서 살았는데 어느 순간에 자기 귀에 예수에 대해서 들려온 거예요. 삼 절에 예수께서 어떤 사람인가 하여.
이제 궁금했던 거예요. 예수가 도대체 누구지? 예수가 도대체 누구일까? 궁금했던 거예요. 사 절 보세요. 앞으로 달려가서 보기에 돌나무 무화과나무에 올라가니 예수께서 그리로 지나가시더라. 예수가 누구인가에 대해서 궁금했고 호기심 가졌고 그에 대해서 알아봤고 그리고 그에 대해서 이제는 알게 됐고 이제는 그 사람을 만나고 싶은 그 찰나에 누가 지나가요? 예수께서 지나가시는 거예요. 예수께서 지나가시는 거예요. 예수께서 오신 날의 소식을 듣고 삭개오는 어떻게 해요? 돌 무화과 나무에 올라간 거예요. 그런데 예수께서 지나가시다가 참 감동스러운 게 어디에 나오냐면 여러분 오 절 보세요. 함께 읽어볼까요? 예수께서 그곳에 이르사 쳐다보시고 이르시되 삭개오야 속히 내려오라. 내가 오늘 네 집에 유하여야 하겠다 하시니. 지금까지 목마름을 자기의 부와 권력으로 채웠던 삭개오, 어떤 인생 현장 속에서 이것이 아닌데 할 때 그의 귀에 예수에 대해서 들려왔고 예수에 대해서 알게 됐고 예수에 대해서 정보를 믿게 됐던 삭개오. 그래서 여리고에 왔던 예수를 만나기 위해서 몸부림쳤지만 그가 신체적 환경과 외부적 환경과 내부적 상황 때문에 그 앞에 나갈 수 없어서 돌무화과 나무에 올라갔던 삭개오. 그래서 조용히 예수를 바라보고 있었던 삭개오를 향해서 누가요? 예수께서 그 앞으로 오신 거예요. 여러분 아시나요? 여러분이 주님을 그렇게 찾으면 주님은 여러분과 앞에 와 계세요. 여러분이 누구든지 주의 이름을 부르는 그 순간 주님은 여러분과 함께 하시는 거예요. 고난의 현장 속에서 이게 아닌데 주님 나 어떡하지? 그 순간 주님이 찾아가실 줄 믿습니다. 절망의 현장 속에서 어, 주님 나 이거 아닌 것 같아요. 어떻게 해요? 도와주세요 하면 주님이 여러분의 손을 붙잡아 주실 줄 믿습니다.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에서 아 주님 나 이제 어떻게 해요? 큰일 났어요. 이게 아닌 것 같아요. 잘못 온 것 같아요. 주님 나 도와주세요. 주님이 여러분의 십자가에서 붉은 홍주를 내밀어 줄 줄 믿습니다. 주님은 그렇게 나와 함께 하시는 거예요. 삭개오도 그렇게 버림받은 삭개오가, 외면받은 삭개오가 경멸의 대상이 사람 앞에 설 수 없으니까 돌무화과 나무에 올라가 있을 때 주님이 그 앞에 지나가시면서 오 절 어떻게 주님이 따라합시다. 쳐다보시더라. 주님이 쳐다보, 쳐다보시면 긍휼이에요. 주님이 쳐다보시면 자비인 거예요. 두 번째는 주님이 뭐라고 하셨어요? 쳐다보시고 그 이름을 부르셨어요. 삭개오야. 여러분 아시나요? 여러분이 삶에 지치고 인생이 지쳤을 때 주님은 찾아가셔서 여러분 이름을 불러요. 그 다음에 속히 내려오라 이거예요. 속히 내려오라. 이제는 무슨 얘기냐면 더 이상 인생의 목마름 속에서 살지 말라. 더 이상 네가 세상에 부와 권력을 가지고 네 목마름을 해결하려고 하지 말고 내게 오라 이거예요. 할렐루야. 여러분들도 주 앞에 나가십시오. 그러면서 오 절은 뭐예요? 내가 오늘 네 집에 거하겠다. 주님만이 그 집을 들어가겠다는 거예요. 죄인의 집을, 경멸의 집을. 육 절 보십시오. 삭개오가 어떻게 했어요? 반응이 급히 내려와 즐거워하며 영접하거늘. 그분이 나를 쳐다보시고 나를 부르시고 나와 함께 하시겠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삭개오는 속히 내려왔다는 얘기는 무슨 얘기냐? 삶의 결단이에요. 이제 더 이상 내가 세리장으로 살지 않을 것이고, 더 이상 내가 세상 부와 권력을 가지고 남을 등치고 남을 약탈하고 노락질하고 그렇게 살지 않겠다는 거예요. 이제는 더 이상 그렇게 살지 않겠습니다. 이 결단으로 내려온 거예요. 여러분, 주님이 여러분 부르실 때 그런 결단이 있어야 돼요. 이제 여러분이 여러분 마음속에 주님이 함께 하심을 믿으십니까? 그럼 여러분 삶의 현장 속에서 때로는 여러분이 세상 욕망을 가지고 살 때 뭔가 목마름으로 막 달려갈 때 주님이 여러분 부르는 거예요. 그러면 여러분 급히 주님을 향해 가셔야 돼요. 팔 절 보세요. 삭개오가 서서히 주께 여짜오되 주여 보시옵소서, 내 소유의 절반을 가난한 자들에게 주겠사오며 만일 누구의 것을 속여 빼앗은 일이 있으면 네 배나 갚겠습니다. 이것이 율법적인 관념이거든요. 그런데 이 내용에서 보여주는 게 뭔지 아세요? 삭개오의 회개의 고백이에요. 회개에 합당한 열매를 맺는 고백이에요. 구 절 다 같이 읽어봐요. 예수께서 이르시되 오늘 구원이 너와 함께 있으리라. 그리고 너는 아브라함의 자손이라. 믿습니까? 오늘 구원이 너와 함께 할 것이다. 이것은 예수님의 선포예요. 그래, 네 믿음의 결단대로 이제 너는 내, 나와 함께 할 것이고, 너는 내 백성이 될 것이고, 너는 내 안에서 이제 목마름이 없을 것이고, 이제는 더 이상 너는 세상 것으로 인해서 네 배를 채우지 마라. 나로 인해서 만족하고 나로 인해서 채운다면 내가 아브라함 자손이다. 아브라함에게 주었던 복과 아브라함에게 주었던 모든 형통한 것을 내가 너에게 주리라. 인자가 온 것은 그래서 온 거다. 여러분들 그렇게 사시기 바랍니다.